안녕하세요. 제가 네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인가? 감회가 너무 새로워요. 전 저쪽에서 작년 딱 이맘때에 이걸 들었거든요. 정말 새로운데 저만 새로운 거고. 네. <laughs> 가볼게요. 빠르게. 시간이 별로 없어요. 보시면 이게 1번이에요. 저 그냥 제가 낸 거 그대로 가져왔어요. 사실 이거 그대로 가져오는 것도 고민이었어요. 왜냐면 이거를 이제 보시면 조금 따라가게 될 수도 있고, 아, 이렇게 해야 되나? 막 이렇게 혼란스러울 수도 있으셔서 그래서 조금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예시를 많이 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가져왔는데 일단 저는 아까 자기소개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문과대에서 사과대로 옮긴 케이스예요. 그러면 이제 확실한 그 스토리를 잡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저는 컨셉을 어떻게 잡았냐면 첫 줄 보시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다. 이건 솔직히 학점 자랑이에요. 그냥 학점 자랑을 한번 해줬어요. 만약에 본인이 자랑할 게 있다. 뭐 학점이 좋다. 아니면 뭐 학회에서 뭐 회장을 했다. 과대를 했다. 그러면 그 자랑을 한번 해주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학점 자랑을 한번 했고, 하고 나서 어떤 걸 썼냐면 통번역 전공 수업을 듣다가 외교 상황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그런 번역 수업이 있었는데 거기서 수단에 그친다. 물론 영어 영문학이 수단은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상황에서는 수단이었다는 걸 느껴서 거기서 목적으로 본질적인 접근을 하고 싶었다 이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영어 영문학, 그러니까 원래 전적대 과를 깔 필요는 없어요. 막 이 과가 너무 별로였다, 막 나한테 안 맞았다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그렇지만 내가 이 과를 버려야 하는 이유를 정당성, 당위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지점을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게 국제 문제 해결이었고, 왜냐면 그럼 이제 정치 외교학과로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진로 면에서의 한계든 뭐 본인 정체성에서의 한계든 한계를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비동일계인 상황에서의 조언이기 때문에 그 점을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1문단은 이래요. 내가 왜 학과를 바꿨는지 그거를 설명을 해줬고, 2문단은 이제 학업적 노력이에요. 저는 아까 전적대가 홍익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사실 좀 어드밴티지였던 게 홍익대는 사회과학대가 없어요. 그래서 없어서 더 절박한 걸 이렇게 보여줄 수 있었거든요. 우리 학교에는 사과대가 없다. 나는 전과도 안 된다. 그래서 나는 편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갔어요. 그래서 보면 사회과학대가 없지만 관련 있는 걸 들었다. 이렇게 썼어요. 왜냐면 학업적 노력이잖아요. 여러분 학업적 노력 중에서 만약에 지금 휴학도 아니고 뭐 졸업도 아니시고 재학 중이신 분이 있다면 가장 쉬운 학업적 노력은 그냥 채워야 되는 학점 2학기에 수업 듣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현대 정치학의 이해라는 교양이 있었어요. 그걸 듣고 그 다음에 법대 수업, 홍대에 법대가 아직 있어가지고 헌법 기본권론을 들었어요.
그리고 교양 중에 또 국제관계와 법이 있었어요. 이러면 정외 느낌이 꽤 나죠. 정외 수업을 하나도 안 들었지만 정외 수업 느낌이 정말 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절박하다, 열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학업적 기반도 있다. 이런 거를 어필하려고 했습니다. 1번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가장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다른 항목 중에서 굳이 뽑자면 1번과 3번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1번에서는 컨셉을 잘 잡아주시고 당위성을 잘 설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1번 다 보셨으니까 넘어가 볼게요. 이거 쓰면 되나요? 아, 네네. 네, 네. 2번인데 2번은 활동이에요, 여러분. 근데 저는 활동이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하나도 없었고 저는 홍대 다니면서 2년 내내 동아리도 하나도 안 했고 학회도 하나도 안 했고 뭐 했냐면 공모전 딱 하나 나갔어요. 그리고 그냥 동기들이랑 소모임 같은 걸 잠깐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쓰려고 한 거였는데 저도 사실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면 이렇게 제가 1년 내내 <laughs> 지금 다니고 있는데 활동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나는 이렇다 할 활동도 없다. 공모전 수상도 없다. 근데 저는 일단 이 소모임은 증빙 자료가 전혀 없어요. 그냥 동기들이랑 잠깐 한 거니까. 그리고 공모전은 수상 못했어요. 그래서 서류 낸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소모임을 했고 공모전을 나갔다 였는데 그래도 좀 쓰긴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의의를 좀 잘 연관시키려고 했어요. 그래서 활동 많이 필요한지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근데 또 다른 붙은 친구들 보면 학보사 활동을 했다던가 학회를 했다던가 이런 식으로 강점이 있는 친구들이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이 8월 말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걸 쓰기 위해서 활동을 한다, 이거는 조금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활동이 없지만 없어도 괜찮다. 그러니까 그렇게 큰 활동이 아니어도 괜찮다. 이런 말을 드리고 싶고, 보면 별거 아닌 공모전을 나갔어요. 그냥 코리아 타임스 ETS 학생 리포터 대회 이거 해서 영어 뉴스 5분 만드는 거였는데 그냥 5분 찍고 냈어요. 그러니까 정말 참가만 한 활동이었고 대신 학과 지원 학과랑 열심히 연관을 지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는 2번을 제가 그렇게 잘 썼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이 정도 하고 넘겨볼게요. 네. 3번이에요. 저는 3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방향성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왜냐면 지금 이제 8월 중순이죠. 아마 가고 싶은 학과가 어느 정도 생겼을 거라 다 생각해요. 물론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자소서를 쓸 때는 내가 고민을 하고 있는 게 티가 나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된다까지는 또 아니긴 한데 근데 이제 확실하고 구체적인 방향성이 확실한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자소서를 쓸 때 생각을 하면 연대 같은 경우는 내년 1월에 내는 거기 때문에 조금 많이 남았죠. 많이 남았지만 물론 지금부터 생각을 하셔야 되긴 하지만 그래서 그 학과가 굉장히 두루뭉술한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 동일계가 아닌 이상. 그래서 비동일계라면 그 학과 홈페이지, 학교 포털, 아니면 이제 그 다 나와 있잖아요. 뭐 정치외교학과면 교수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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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 그 뭐 연구한 목록들도 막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연구 방향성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뭐 교수님의 방향을 다 따라갈 필요는 없지만 내가 뭘 하고 싶은지가 있어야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가서 뭘 공부하고 싶은지. 그래서 저는 어떻게 썼냐면 일단 듣고 싶은 수업을 몇 개 썼어요. 근데 또 이것만 주르륵 많이 쓸 수 없으니까 수업은 3개 썼고요. 그 다음에 학회를 썼어요. 그 무슨 모의 유엔 총회 대표단 학회가 있거든요. 학회를 쓰고, 근데 이 학회 같은 경우는 그 연세대에 다니는 친구한테 에타에서 찾아달라 해서 이런 식으로 했고, 사실 그런 거 아니어도 그냥 인스타 들어가서 그 연세대 뭐 학회 이렇게 치시면 아주 잘 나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찾으셔도 되고, 그리고 졸업 후에는 대학원을 썼어요. 사실 좀 에바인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어쨌든 이제 이때는 제가 정말 아, 인재다 약간 세뇌시켜야 돼요. 나는 인재다, 나는 인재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나는 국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인재다 이렇게 컨셉을 잘 잡은 거죠. 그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연대 또는 고대야. 저는 연대부터 쓰니까 연대가 먼저 나오네요. 그 학교의 학과에 무슨 수업이 있는지, 그리고 그 수업에서 뭘 배우는지. 사실 이거는 제가 구글링을 열심히 해서 알게 된 사실인데 고대는 학업계획서까지 나와요. 로그인을 안 해도 볼 수 있더라고요. 정말 좋았는데 연대는 로그인을 안 하면 학업계획서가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학업계획서까지 보시면 뭘 공부하는지 정말 좋으니까 그래서 쓰기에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4번 넘어갈게요. 4번은 기타 특기사항이에요. 그리고 400자예요. 진짜 너네 자랑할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요. 근데 저는 없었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봉사활동 한 걸 썼어요. 사실 전 4번도 제가 열심히 썼지만 잘 썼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치만 만약에 자랑할 게 있으시면 얼마든지 하시고, 만약에 어학 자격증이 많다, 아니면 학회 열심히 했다, 그러면 그런 걸 쓰시고, 쓸 게 없으면 저처럼 쓰시면 돼요. 봉사활동 했다. 봉사활동 했고, 이제 인성, 저는 할 얘기가 없으니까 인성을 얘기한 거죠. 이타심, 사회적 헌신 역량, 국제분쟁 해결. 그래서 저는 1, 2, 3, 4번 지금까지 쭉 보시면 계속 정의 얘기를 해요. 계속 정의 얘기. 할 게 그거밖에 없기도 하고 그걸 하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계속 학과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왜 이 학과 쓰는지, 그리고 나를 뽑을 당위성이 뭔지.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네. <laughs> 응원의 한 말씀인데, 빠르게 넘어갈게요. 다음 슬라이드, 다음 분이 고대세요. 그분은 입실렌티를 준비를 해오셨는데 저는 아카라카를 준비를 했거든요. 앞에 한 이림이 수민이 있고 저예요. 아무튼 에스파 왔어요, 에스파. 근데 이제 <laughs> 네네. 그래서 이거 학교 전경 아카라카 이렇게 있고, 이게 나오나? 이거 동영상인데 이거 대동제 아닌가? 아카라카 때인가? 대동제 때거든요. 그래서 약간 연대뽕 차시라고 좀 가져와 봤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네. 어머, 어머. 네, 그렇고요. 마지막 멘트 드리자면 저는 수능을 4번 봤어요. 그러니까 되게 입시판에서 정말 오래 있었고 다행히 편입은 한 번에 붙었지만, 근데 이제 저는 이 편입이라는 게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이번에 같이 붙은 분들 보면 교사를 하다가 온 분도 계시고 대학을 졸업하고 오신 분도 계시고 회사 다니다 온 분도 계셔서 일단 그 방면으로는 고민을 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저도 25살이에요. 25살인데 지금 3학년이고 만약에 나이가 너무 많다 이런 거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편입을 준비하는 것 자체도 정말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꼭 성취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든. 그래서 이제 그런 마음에 꼭 붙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 임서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